네, 안녕하세요. 개편입니다. 지금은 칠월 십일 새벽 한 시 사십 분. 오늘도 벌써 마감할 시간이 됐네요. 어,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오래 근무했는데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하고, 그리고 저녁 아홉 시부터 현재 아마 영상 끝내고 들어가면은 발주까지 하면 새벽 세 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어제는, 어, 오랜만에 일탈 행동을 했는데요. 근처에 건어물 샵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놀러 와가지고 갑자기 피씨방을 가자 그러셔서 오랜만에, 저도 게임을 좋아하니까 정말로 몇 년 만에 피씨방을 갔습니다. 한 열두 시 이십 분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평소보다 일찍 문 닫고 아마 헛걸음 하신 손님들 몇 분 계실 거예요. 그분들한테는 죄송한데 오랜만에 바람도 살랑살랑 불길래 잠시 일탈 행동을 하고 왔습니다. 스타크래프트 했는데 졌어요. 너무 잘하셔. 그분이 예전에 피씨방 운영하셨던 분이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지 거의 프로게이머예요. 어, 작년과 올해 초여름 매출 비교를 해드리려고요. 작년에는 오월 일일부터 칠월 구일까지 어, 하루 평균 백십구만 원이었어요. 매출이. 근데 올해 십구 년도 오월 일일부터 현재 칠월 구일까지 백삼십구만 원이에요. 하루 평균 일매출이 이십만 원 정도 올랐습니다. 성장률은 작년을 기준으로 십육 점 팔 퍼센트 정도가 매출이 올랐습니다. 성장률이. 요즘에 편의점하고 마트 관련된 각종 커뮤니티에서 여러 사장님들이 비슷한 말씀들을 하시는데 여름 성수기 매출이 안 나오고 있다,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저도 조금은 동의하는데 사월 달을 지나면서 이제 오, 육, 칠, 팔월까지, 길게는 구월까지 매출이 상승 곡선을 그리거든요. 이렇게 살살 팍팍 올라가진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올라가는데, 저도 작년 대비 그렇게 상승하는 속도가 빠르지 않아요. 불매운동 같은 사회적인 문제도 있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날씨 때문인 것 같아요. 날씨가 유월 이십일부터 계속 꾸리꾸리해요. 내일 또 전국적으로 장맛비가 온다 그러죠. 제법 많이 온다 그러는데 비가 한 번에 확 왔다가 다음날 좀 쨍쨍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해가 잘 안 뜨다 보니까 구름이 많다 보니까 상승하는 속도가 현저하게 낮은 것 같아요. 작년에 비해서. 그래도 다행히 매출이 떨어지지는 않고 있어서 괜찮습니다. 영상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컴퓨터를 샀거든요. 올해 매출이 올라서 조금 여유가 생겨서 그동안 엄청 낡은 컴퓨터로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한 십 년 됐던 거거든요. 너무 오래 걸려서 큰맘 먹고 하나 샀습니다. 속이 다 비쳐요. 아까 살짝 테스트를 해봤는데 와, 역시 돈이 좋긴 좋네요. 속도가 한 삼십 배는 빨라요. 정말로. 와, 소름 돋았다니까요. 너무 좋아가지고 진작에 살 걸 그랬습니다. 자전거 타다가 갑자기 중형차 타는 기분이에요. 내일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 암쪼록 비 조심하시고 빨리 날씨가 화창해지길 바라면서, 아마 금요일부터는 온도가 다시 올라간다고 하죠. 아, 근데 일기예보를 못 믿겠어요. 맨날 바뀌어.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어요. 저희는 날씨에 상당히 예민한 업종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저는 그럼 빨리 주문하고 폐기 남은 거 조금 먹고 퇴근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편히 쉬시고요. 감사합니다.